이 일은 1+1의 행복이에요. 정말 그분들이 행복해지면 저도 행복해지기 때문에 그게 가장 왜냐면 뭐 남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윤의 백전백승, 100명의 전문가가 들려주는 미래의 유망직종 100가지 승리 스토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제가 해외 출장을 길게 갔다 와서 목소리가 좀 잠겼어요. 그래서 우선 사과 말씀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신에 오늘 초대 손님이 훨씬 더 말을 풍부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좋은 방송이 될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 모실 분은요, 네 번째 손님인데 이분은 여러분이 꼭 만나고 싶어 하실 만한 분입니다. 뭐냐면 이제 AI가 되고 뭐가 되고 그러면서 제일 각광받을 만한 분야가 사람에 관련된 분야거든요. 특히 사람에 대한 분야 중에서 사람들의 무의식, 잠재의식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아직도 탐구가 되지 않은 미지의 영역입니다. 이 영역에서 밥을 먹고 산다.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 잠재의식과 무의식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시기도 하고, 그쪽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문제라든가 해결하고 싶은 것들을 잘 가이드해 주시는 코치이기도 하고 멘토이시기도 하고 그런 분입니다. 이루다라는 회사를 경영하고 계시면서 사람들의 삶이 더 나아지도록 더 행복하게 살도록 도와주고 계시는 우리 김금비 원장님을 초청해서 어떻게 사업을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그 사업은 어떤 일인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큰 박수로 맞아보겠습니다. <laughs> 되게 쑥스러워하시네요. <laughs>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도 멋있으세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인연이 있고 오래 알아온 사이라서 그냥 편안하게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본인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선릉에서 잠재의식을 그리고 탄트라를 활용을 해서 사람들이 더 행복하게 또 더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김금비라고 합니다.
네. 네.
네. <laughs>
벌써 핵심 키워드가 나왔는데, 탄트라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뭐 하는 겁니까 그거?
네. 아, 네, 네. 탄트라요? 탄트라라는 뜻은 지식의 확장이라는 뜻이 있어요.
네.
예. 근데 이게 그 불교 쪽에서 온 건데 스님들이 예, 깨달음을 가기 위해서 그 공부를 하는 하나의 방편이에요.
네. 네. 네.
예, 근데 그거는 이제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수련법이고 그거를 저는 현대에 맞게 또 우리 지금 사람들에 맞게 각색을 했다고 할까요?
네.
예, 그래서 성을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성, 그쵸.
네.
뭐 일반 사람들은 탄트라라고 하면 카마수트라 뭐 이런 거 생각하면서 우리 옛날에 어릴 때 자라면서 보던 고전 야동 뭐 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laughs> 주로 나오는 얘기인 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아, 그럼 약간 무슨 잠재의식, 뭐 탄트라 얘기하셨는데 이게 직업을 소개하는 거거든요.
네.
그 직업, 미래에 유망한 직종에 대해서 일반 분들한테, 학생들이라든가 학부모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어떤 사람이 그런 거에 적합한 것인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는 건데, 주로 어떻게 해서 또 수익을 내고 그러고 이 일로서 하고 계십니까?
네.
이 일.
그러니까 일반 심리 상담하고는 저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를 광고를 내서 내가 당신들의 잠재의식을 깨우고 또 닫혀있는 성을 깨워서 행복하게 도와줄 수 있다라는 광고를 처음에는 냈는데요.
네.
안 오더라고요, 사람들이. 왜냐면 제가 15년 전에만 이 일을 시작을 했는데 전혀 이거에 대해서 모르기도 하고 또 일반 심리 상담이 아니라 잠재의식? 잠재의식이 뭐야? 라고 지금은 그래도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이 이제 사람들이 가리키니까 알고 있는데 그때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랐어요. 그래서 처음엔 광고를 해도 안 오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한 명만이라도 그냥 하자. 그러면서 입소문으로 지금까지 왔어요.
워크샵 같은 걸 한다든가 아니면 1대1로 상담 같은 걸 한다든가 그런 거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1대1 상담도 하고 또 그룹으로 워크샵도 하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고 있죠.
지금 뭐 2005년인가 시작하셨는데 십몇 년째 이걸로 밥벌이를 하고 계신 거니까 일단 실력은 검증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죠?
네. 네, 네. 아, 그런가요? 네.
예. 이 분야가 제가 워낙 뭐 제가 예전에 어릴 때부터 우울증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한 20년 정도 우울증이 있었던 입장이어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코칭도 훈련하게 되고, 그다음에 NLP라고 심리학, 그 신경 언어 프로그램, 그것도 하게 되고 최면 같은 것도 공부하게 되고, 이래서 이쪽 분야에 특히 관심이 많은데, 이쪽 분야의 전문가분들이 주로 교수님이라든가 가방끈이 긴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 네. 프로그래밍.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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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왜 그렇죠? 우선은 무슨 어디 학교를 대학원을 다녀야 되나 뭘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거 아까 전에 뭐 워크샵도 하시고 개인적인 상담도 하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게 되신 거예요 도대체?
아, 네. 네. 지금 이 과정까지요?
예, 선생님이라고 불리고 이런 걸 하고 사람들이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굉장히 가방끈이 긴 사람들, 의사 선생님들 주로 상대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 선생님이 되기까지 어떻게 해서 그게 되신 거예요? 예?
<laughs> 그 과정을 다 얘기하려니까. 처음엔 사업을 제가 했었는데,
예. 영업 같은 것도 하시고, 그죠?
그죠. 당연히 영업도 하고 사업을 하다가 제가 최면을 배우게 된 거예요.
예.
근데 최면을 배우게 됐는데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사람의 그 잠재의식에 들어가서 그 힘든 것들을 뭐 문제 있는 프로그램들을 바꾸는데 이 사람들이 막 순간순간 바뀌는 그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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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면 이 사업을 그만두고 이걸 한번 시작을 해볼까? 그럼 겁 없이 사업을 팔아 넘기고 이 일을 시작을 했죠. 근데 당연히 그때는 제가 무슨 테크닉이 아주 뛰어난 것도 아니고 저 김금비라는 이름을 사람들이 아는 것도 아니니까 고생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리고 초창기에는 무슨 일인지 이유인지 아주 심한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왔어요. 정말 중증 환자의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도 아주 심하고 몸 건강도 굉장히 아주 심해서 뭐 처음에 정말 다크서클이 새카만 분들이 오셔가지고 하는데 정말 기진맥진 하는 거죠.
심한 사람이라면 어떤 게 심해요? 뭐 때문에 오셨어요? 그분들은 무슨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처음 오신 분이 종교 문제로 오셨던 분이 있어요. 그 기독교 이제 그 종교 문제에서 자기가 어떤 혼란이 와가지고, 예, 종교 공부를 계속 파다가 파다가 자기가 안 되니까 저를 광고를 보고 오신 경우였는데, 3시간 동안 정말 그분하고 제가 씨름을 했죠.
아.
그래서 씨름을 하고 그분이 편안하게 돌아가셨는데 그때 정말 희열을 느꼈어요. 지금도 그 기억이 나는데 남자분이었는데요. 이분이 자살 시도도 하고, 예, 했는데 돌아가시는 그 모습, 환하게 웃고 가시는 모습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는 이제 돈이 안 되니까, 뭐 어쩌다 한 명이 와서 그거를 하니까 돈을 한 1,000만 원 넘게 벌던 사람이 뭐 한 달에 한두 명 가지고 이걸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아. 아.
그래서 내가 미쳤지. 내가 이걸 왜 했을까. 막.
그때는 어떻게 살았어요? 그럼 모아놓은 돈 까먹으면서?
네, 그렇죠.
아.
<laughs>
근데 모든 일이 새로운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 가기 위해서 한 2, 3년은 손가락 빨고 사는 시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각오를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정말 가방끈이 엄청 길어서 또 아니면 제가 아주 유명해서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그러면 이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돈이 안 벌리면 어떡하지?
네. 네.
최악은 뭐지? 하니까 뭐 다시 회사나 뭐 월급쟁이로 다시 돌아가면 되지. 뭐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신 분들이 입소문을 내셔가지고 한 분이 두 분 되고 두 분이 네 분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주로 어떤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오세요? 아까 전에 뭐 종교 문제도 얘기하셨는데,
예. 네. 초창기에는 이제 자기 몸이 굉장히 아픈 사람, 원인도 없이 아픈 사람들.
아, 원인도 없이 아픈 사람들.
예. 그러니까 병원에 갔어. 뭐 해결책이 있으면 당연히 안 오겠죠. 근데 원인이 없는 사람이거나 또는 이제 굉장히 우울증이 심하거나, 예, 뭐 이런 것들로 처음에는 오셨어요. 근데 제가 힘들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참고로 이거는 뭐 의료 행위를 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대화하고 이런 것들이죠.
일반 대화하고, 예. 그러니까 초창기는 당연히 최면요법이라든가 그런 걸로 진행을 했고요.
네.
근데 제가 초창기에 그렇게 너무 중증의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이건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왜 더 힘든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이 얘기를 평생을 들어야 되나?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러면 지금도 괜찮은데 그냥 지금도 쏘쏘 괜찮은데 더 행복하게 살고 더 풍요롭게 살고 싶은 사람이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마음을 먹고 그다음부터는 그런 분들이 더 많이 이제 오시는 거죠.
이게 원래 처음에는 이 최면을 배우시면서 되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바뀐 걸 보고 그런 거를 보람이 있었는데 굉장히 힘든, 진짜 힘든 사람들이 와서 그 사람들을 만났다 보니까 되게
네. 네. 지쳤어요, 제가. <laughs> 정말 많이 지쳤어요. 왜냐면 한 사람을 하는데 뭐 1시간, 2시간, 3시간 이렇게 하다 보면 그분들 가고 나면 저는 이제 그냥 바닥에 누워가지고 몇 시간을 그냥 그러고 누워 있던 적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정도 깊이에 있는 사람은 지금은 아니야, 나는. 그래서 좀 더 가볍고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왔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사람들의 잠재 능력을 내가 끄집어내서 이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루고 그 목표 지점까지 가는 그 도우미가 나는 되면 좋겠어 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분들이 저한테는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심지어 회사 이름도 이루다잖아요.
네, 이루다 해피스쿨. 네.
예, 이루다 해피스쿨.
네, 네.
사람들이 이루고 싶은 꿈 같은 게 많은데 그럼 어떻게 해서 도와주십니까?
네.
그 잠재의식 뭐 이런 무의식 이런 얘기 하시는데 어떻게 해서 이루게 도와주세요?
네. 제일 첫 번째는 그 사람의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해요. 이 사람이 정말 이걸 그 돈을 원하는지 아니면 사랑을 원하는지 아니면 뭐 정신적인 풍요를 원하는지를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기법들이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거든요. 그래서 최면이나 이런 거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1대1밖에 할 수가 없고, 또 최면이 잘 안 걸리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보통 그 최면 생각하면 옛날에 얼굴 없는 미녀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laughs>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부정적인 이미지 같은 게 있거든요.
레드선. <laughs> 네. 실제로 초창기 때. 네, 네.
근데 최면이 사실은 점점 이제 의학계에서도 일상적인 걸로 많이 들어왔죠, 그죠?
네. 네, 네. 많이 쓰고 수사 쪽에서도 많이 쓰고요. 예, 근데 저는 사업을 했던 사람이라 이렇게 해가지고는 돈이 안 되는 거죠. <laughs> 제가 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돈 안 되는데? 1대1로 하면? 그럼 어떻게 하지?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낸 게, 아, 그룹으로 하면 어떨까? 그래서 그룹을 이제 전체로 상대로 여러 가지 다른, 그러니까 최면 외에 다른 기법을 써서 이 사람이 뭐가 힘든 건지 원인이 뭔지를 파악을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솔루션을 제공을 해요. 그리고 그 솔루션이 해결이 됐는지 그 자리에서 바로 몸으로 체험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을 원하는 자기가 갈 수 있는 길로 가게 도와드리는 거죠.
그렇군요. 뭘 주로 많이 원하세요? 그냥 돈인가요, 결국? 돈이 제일 흔한 거죠.
<laughs> 제가 사랑이나 돈을 제일 좋아하다 보니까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제가 원하는 남자와 원하는 여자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네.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100억 매출을 할 수 있죠? 내가 어떻게 하면 제가 원하는 저 회사에 갈 수 있죠? 이런 게 저한테는 제일 지금은 많아요.
보통은 그런 걸 원하면 목표를 세우고 그 다음에 이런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고 그 다음에 지원서 뭘 내고 이런 행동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하자라고 계획을 세우는데 좀 다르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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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과거에는 저도 목표지향적인 사람이고 그거를 계획을 해서 세웠다면 정말 저는 열심히 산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러니까 물론 평균 생활은 하죠. 평균 생활은 하지만 저는 욕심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지? 라고 출발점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15년 동안 하면서 지금의 내린 결론은 그런 거예요. 돈은 그릇이 크면 담겨져요, 그냥. 근데 사람들은 반대로 하죠. 내 그릇은 키울 생각을 안 하고 돈을 어떻게 하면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이거를 내가 가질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돈뿐만이 아니라 사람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저 멋있는 남자를 어떻게 내가 꼬셔가지고 내 여자, 내 남자로 만들지? 근데 자기는 아직 그 정도의 그릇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담을 그릇이 아니면 왔다가도 이혼을 하거나 헤어지거나. 예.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돈을 어떻게 하면 많이 벌지? 일반적인 수업들은 대부분 거기에 포커싱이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안 해도 돼. 그냥 네 그릇만 키워. 네 몸과 마음의 그릇만 키우면 네 그릇이 종지라고 그러죠. 그 간장 종지만 하면 딱 그만큼만 담길 거고, 네가 세수대야 정도면 세수대야 정도만 담길 거고, 네가 그 그릇을 키운 만큼 그 돈은 저절로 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처음엔 이해를 잘 못하시죠.
음.
예. 왜냐면 그 의식적인 공부만 해오던 분들이라서 잠재의식을 키운다는 거, 활용을 한다는 거를 전혀 이해를 못 하세요. 처음엔.
네. 그 그릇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보통 늘상 쓰긴 하는데 저 사람 그릇이 크다, 그릇이 작다 이런 얘기 쓰긴 하긴 하는데 원장님 말씀하신 건 그게 되게 잠재의식 속에서의 크기 내지는 어떤 뭐라고 해야 되죠?
네, 네. 네.
그 표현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쨌든 잠재의식 수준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쵸. 의식적인 것도 있고 잠재의식적인 것도 있는데 보통 의식은 10%밖에 안 되고요.
네.
잠재의식은 90% 정도 돼요. 그러면 일반적인 분들이 쓰는 건 의식적인 거 10%밖에. 그 안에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목표를 이루고 시간을 정해서 step by step을 계속해서 노력을 한다면 잠재의식은 반대로 가요.
음.
그렇게 노력하면 잠재의식이 활동을 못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사장과 부하 직원으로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사장이 대빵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부하 직원이 9명이에요. 그런데 사장이 부하 직원을 월급을 굉장히 많이 주면서 자기가 일을 다 한다면 그 회사가 얼마나 클까요? 얘네들은 못 크죠.
아, 많이 못 크겠죠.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무리 24시간을 제가 잠을 안 자고 한다고 그래도 거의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나는 그냥 목표만 얘한테 말을 해주고 부하 직원들이 그거를 할 수 있도록 지켜봐주고 독려만 해주면, 그러면 9명의 부하 직원은 이 각계각층에서 아주 가장 뛰어난 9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잠재의식이. 그럼 얘네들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의식에 해당되는 사장은 나죠. 나는 좀 더 여유롭게 즐기면서 그거를 관망하게 이렇게 봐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잠재의식이라는 애들은, 이 친구들이 자기들이 열심히 일을 해요. 자면서도 의식은, 사장은 일하지만 잠재의식은 절대 잠드는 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법을 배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군요.
네.
그 말씀이 지금의 앞으로의 트렌드하고도 되게 맞는데 지금까지는 의식적으로 뭘 목표를 세우고 뭘 만들려고 했다면 이게 어떤 면에서 우리가 잠재의식의 파워 같은 거에 무지했던 걸 수 있잖아요.
네. 네. 어우, 정말요.
그죠? 네.
네. 왜냐면 어디 학교에서 어렸을 때부터 가리킨 게 아니잖아요.
네.
곱셈, 미적분 이런 거는 배웠지만 잠재의식을 활용을 해서 얘를 어떻게 깨워가지고 어떻게 명령을 하고 부탁을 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수 있는지는 말을 교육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건 당연하죠.
네.
이게 그 서양에서도 그렇고 돈 잘 버는 부자라든가 그런 가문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가문들에서 아이들을 훈련시키는 것들을 뭐 비법이라고 알려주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보면은 되게 잠재의식과 관련된 것들이 많아요. 특히 믿음의 힘, 그럼 어떻게 내가 그 부자의 믿음을 가질 것인가.
네. 아, 정말 대표님 정말 말씀을 정확하게 해주셨는데요. 그게 제가 10여 년을 해오면서 알게 된 건 이 사람들은 어디서 따로 교육을 받은 걸까? 이렇게 잘 나가는 분들인 거죠, 정말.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 멘트라든가 이런 생각이라든가 이런 방향성을 어떻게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저한테 배우러 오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저한테 배우러 오지 않았는데도 이미 알고 계세요, 그걸. 그리고 활용하고 계세요. 정말 그거는 너무너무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네. 정말. <laughs>
그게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 몸의 DNA가 내려오듯이 정신과 생각의 DNA가 그 집안에 내려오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잠재의식적으로도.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내려오고 반대로 우울증이나 비관론이나 부정론도 그대로 유전이 되는 거죠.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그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잖아요.
네. 네. 아주 희박하죠.
예, 그 이유는 처음에 출발선이 다르다고 하는데 출발선이라는 게 그 처음에 종잣돈으로 돈을 이만큼 모아줬다 그 문제도 있지만 아니면은 내가 교육을 많이 제공해줬다 이런 문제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돈에 대해서 굉장히 가난한 그런 믿음을 갖게 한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미국에서는 그런 얘기 하는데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얘기 하죠.
네. 네, 네. 네.
그 엄마 아빠한테 돈 주세요 그러면은 야 내가 땅 파서 돈 나오는 줄 알아 라든가 그 미국에서는 야 나무에서 돈이 열리는 줄 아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오, 네, 네, 네. 같은 말이네요.
네네, 비슷한 얘기인데 근데 부자 계속해서 몇 대째 내려오는 집들은 돈에 대한 생각 같은 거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근데 부자들은 그래, 그걸 만들려면 네가 갖고 싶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네.
표현이 다른 거죠. 어떻게 가져야 되는데, 예, 가난한 사람들은 아껴서 뭔가를 내 거를 만들려고 한다면 부자들은 아끼는 것보다는 어떻게 더 만들어내지? 이게 질문법도 다르고요. 생각부터도 달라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실은 우리 안에 그 힘들이 다 있거든요. 잠재의식 안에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그거를 부탁을 하거나 명령을 해서 얘네들이 활동할 수 있게 그 밭을 만들어주게 도와드리는 일이 제 일인 거죠. 네.
아, 그렇죠. 이게 김금비 원장님의 역할이 나오는 게 일반적으로 잠재의식에 사람들이 접근을 못해요.
네. 네, 맞아요.
그 접근을 하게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못해요.
그죠?
그쵸, 그쵸. 네.
음,
갖고 있는 사실 어떤 분은 성향적으로 기질적으로 태어나기를 굉장히 사랑이나 돈을 잘 쟁취하는 그런 스타일로 태어났는데 부모님의 교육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억압된 거죠. 그러면 그걸 못 쓰는 거를 제가 이제 그 몸으로 체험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내가 원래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구나. 아! 그러면서 자기가 그 돈이나 사랑에서 굉장히 자유롭게, 예, 펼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기질 얘기하셨는데 기질은 바꿀 수가 없나요?
네. 처음엔 저도 못 바꾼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기질을. 예. 근데 제가 15년 해보니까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요.
예.
더 나아가서는 사실은 바꿀 필요가 없어요. 예.
음,
모든 성향에 내 안에 있는 다양한 성향이 있거든요. 하나의 성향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저는 성향을 22개로 나누는데 그중에 이제 한 사람당 보통 6개의 성향을 평균 써요.
아,
근데 그중에는 아주 약한 애도 있고 강한 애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가 약한 거면 그럼 약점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약점이 아니라 제가 풍요와 사랑에 이르는 그 문이 될 수 있어요. 네.
그 기질 22개로 나눈다고 하셨는데 그게 타로 같은 데에서 그런 전통 같은 게 있는 거죠?
네. 아, 제가 이제 최면을 처음 배울 때 이분하고 빨리 공감대를 형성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기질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왜 어떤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A라는 방식을 선택하고 또 어떤 사람은 B라는 선택을 할까?
네.
또 돈은 어떤 사람들은 왜 아주 그 욕심껏 쟁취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또 다 퍼줄까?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애니어그램, MBTI, 뭐 디스크, 휴먼 디자인, 사주, 별자리, 뭐 성명학까지, 성명학도 뭐 두 팔을 다 이렇게 공부를 해봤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저만의 그 22가지 방식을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따온 거예요.
아.
사주에서도 따오고 애니어그램에서도 따오고 별자리, 타로 뭐 다 해서 저만의 그 22가지 방식으로 그거를 다시 그러니까 만든 거죠.